요가소년 긍정확언. 새로운 시작을 앞둔 당신에게. 안녕하세요. 요가 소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앞둔 당신을 위한 긍정확언 명상을 함께합니다. 삶의 크고 작은 전환점 앞에서 우리의 마음은 설렘과 동시에 알 수 없는 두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익숙한 것들과 헤어지고 낯선 것들을 마주하는 일은 누구에게나 용기가 필요하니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신이 마주하고 있는 그 모든 감정을 그저 바라보며 새로운 변화를 기꺼이 맞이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깨워보겠습니다. 가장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눕습니다. 눈을 감을 수 있다면 부드럽게 감아주세요. 혹시 이동 중에 계시다면 되도록 마음을 편히 먹고 들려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우선 호흡으로 의식을 가져가 봅니다. 코로 숨이 들어가고 코로 숨이 나가는 자연스러운 호흡의 흐름을 느껴봅니다. 들숨에 새로운 에너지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날숨엔 긴장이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자신만의 호흡의 리듬으로 몇 차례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주세요. 이제 제가 건네드리는 확언들을 마음속으로 함께 따라하거나 그저 편안하게 흘려 들으셔도 좋습니다. 나는 지금 내 삶의 새로운 문 앞에 서 있습니다. 나는 이 변화의 순간에 존재하는 설렘과 두려움을 모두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나의 지난 모든 경험은 오늘의 나를 있게 한 소중한 자양분입니다.
나는 과거의 모든 배움에 감사를 보내고 이제 나에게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들은 미련 없이 흘려보냅니다. 나는 새로운 변화를 기꺼이 맞이하며 모든 과정 속에서 성장합니다. 나는 이 새로운 길을 걸어갈 충분한 지혜와 용기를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삶의 과정을 신뢰하며 이 모든 흐름이 나의 가장 좋은 방향으로 나를 이끌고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새로운 환경과 새로운 만남에 마음을 엽니다. 그 안에서 나는 또 다른 나를 발견하고 배울 것입니다. 나는 나만의 속도를 존중합니다. 새로운 것에 적응하는 나 자신을 재촉하지 않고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줍니다. 나는 모든 과정 속에서 스스로에게 친절과 격려를 보냅니다. 내가 내딛는 걸음 하나하나가 나의 성장을 위한 소중한 과정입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나의 중심을 단단히 지킬 수 있습니다. 나는 나의 선택을 믿고 나의 길을 스스로 창조해 나갑니다. 나는 새로운 시작을 온전히 축복합니다.
나는 이 모든 변화를 통해 더욱 단단하고 더욱 자유로운 존재로 거듭납니다. 나는 새로운 시작 앞에 선 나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확언은 잠시 멈추고 다시 자신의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몸 안을 가득 채운 편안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새로운 문을 열고 나아갈 자신의 모습을 마음속으로 그려봅니다. 용기 있고 평온하며 그 과정 자체를 즐기는 모습입니다. 천천히 손가락과 발가락을 꼼지락하며 서서히 몸을 깨워주세요. 준비가 되었다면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두 손 가슴 앞으로 가져와 합장합니다. 입가에 미소를 띄워보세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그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